약속은 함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입다는 암몬 족속과 전쟁하기에 앞서 하나님께 이와 같은 서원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번제라는 의미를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말 그대로 불에 태워서 바치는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독신으로 성전 봉사에 평생 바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두 가지 해석 중에 어느 것이 옳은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입다가 땅을 치고 후회할 만한 약속을 성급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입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을지라도 그것이 무오나 전지를 보장해 주지는 못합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도 여전히 자유로운 도덕적 존재이며 영적 성장과 지식에서 적절한 발전을 해야 합니다. 입다는 무엇이 옳은지 모르는 가운데 성급하게 악한 일을 서원하고 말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신중하게 약속을 하나요? 아니면 성급하게 약속을 하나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지켜야 할 약속일진대 신중하게 결정하도록 도와주옵소서. 허풍이나 빈말을 조심하도록 언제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